네, 사백 미터 선수권 대회 남자 우승자 모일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조선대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모일환입니다.
네, 오늘 우승하시면서 또 본인의 기록에 근접하게 또, 어, 결과를 나왔는데 어떻게 아쉽진 않으신가요?
어, 코로나 때문에 운동을 많이 못 해가지고 어, 제 개인 피임보다는 많이 못 나왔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기록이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러면은 중계석 연결해서 또 추가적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네. 어, 그래도 그 선수촌의 그 코치님이 이렇게 일주일마다 스케줄 보내주셔서 제가 할 수 있는 환경에서 그 스케줄을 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가지고 그래도 기록은 뭐 아쉽지만 네네, 그래도 순회 지도도 오시고 계속 그러셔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네네. 어, 일단 큰 거보다는 한국 신기록에 최대한 한국 신기록을 깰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그거를 첫 단추로 발, 발판 삼아서 네, 더 좋은 뭐 세계선수권이나 올림픽, 아시안게임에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네. 그냥 아시안게임 금메달 따는 게 뭐 저한테는 가장 큰 목표고, 올림픽은 네, 결승이라도 갈 수 있도록 <laughs> 노력해야죠. 아, 네, 감사합니다.